어, 안녕하세요. 어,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피트니스 오일공, 어, 대표 김정민입니다. 어, 어느덧, 어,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한 유월, 어, 초 중순쯤에 이제 시작했는데요. 어느덧 이제 십일월이 됐습니다. 이제 이천십육 년도, 어, 이제 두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어, 여러분들 어떻게 목표를 지금 이천십육 년에 들어서서, 어, 뭐 다이어트라든지, 어, 몸을 키우겠다는 또는 이제 건강해지겠다는, 어, 여러분들 어떤 개인적인 목표가 많이 이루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그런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또 제가 업로드한 이런 또 강연들이, 어, 도움이 되었으면, 어, 저는 또, 어, 그걸로 만족하는, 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유튜브 이제 구독을 신청해 주신, 어, 여러분들, 어, 이제 팔천 분, 어, 이제 팔천 분을 넘어섰습니다. 어, 그만큼, 어, 올바른 운동에 대해서, 어, 과학적인 운동과 또는 실제 이제 트레이닝과의 어떤 접목, 어, 그런 과정이, 과정이, 어, 중요하다는 것을, 어, 알아주시는 분들이, 어, 그렇게 많다고 또 저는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유튜브 영상뿐만이 아니고 이제 그 유튜브에, 어, 이제 올려져 있는 과학적인 이론과 그리고, 어, 목표 근육 사용 기술을, 어, 토대로 한, 어, 전용 카페가 있습니다. 네이버의 카페, 어, 제이엠 워크아웃. 어, 저희 스튜디오 제 블로그와 카페로 오시면 안 돼요. 어, 제이엠 워크아웃이라는 별도의 카페가 있고요. 어, 등업 절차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주시면은, 어, 세미나라든지 지금 이제 사 회, 어, 일, 이, 삼 회가 진행이 됐고요. 이제 사 회 세미나가 또 지금 이제 모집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 이번에 또 진행이 될 거고요. 그만큼, 어, 올바른 운동을 위해서 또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진정한, 어, 제대로 된 어떤 전문 지식이라든지 그런 거를 전달하는 어떤 그런 영상과, 어, 카페가, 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 비전문가들끼리 서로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하면 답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제 아시겠지만 행위 위주의 트레이닝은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어요. 어린이들도 보고 따라하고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 이상의 우리가 운동이라는 것은 그냥 행위만 해도 건강을 위해서는 도움이 돼요. 하지만은 몸을 키운다든지 특정 목표가 있다면은, 어, 좀 더, 어, 전문적인, 어, 기술 부분이 포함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전문 지도자들 역시, 어, 그런 지도를 할 수 있는, 어, 능력을 갖춰야 되겠죠. 어, 그래서 현재, 어, 전문 지도자 양성 과정도 일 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길게는 일 년의 과정이 될 거고요. 어, 근육의 사용부터 어, 기본적인 이론, 그리고 이제 퍼스널 트레이너로 활동하면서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될, 어, 어떤 그, 음, 업무에 관련된 거와 또는 인성, 어, 모든 것을, 어, 이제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어, 현역 강사님에서, 어, 또는 이제 전문 지도자의 길을 가기 위해서, 어, 또 지도자의 삶을 선택한 분들, 어, 또 이렇게 강사 양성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는 또 저희 스튜디오에서 어, 또 마음을 같이 해서 또 같이 또 일을 하시려는, 어, 분들도 계시고요. 어, 아무튼, 어, 항상, 어, 본분에 충실해서, 어, 저도 피곤합니다. 어, 스튜디오 운영도 하고 저도 일 대일 지도도 하고, 어, 뭐 세미나도 해야 되고 카페도 관리해야 되고 저희 또 스튜디오 홍보도 해야 되고 강사 육성도 하고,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들 때까지 이 분야에서 이제 허우적 허우적 대고 있어요. 어. 하지만은 이게 제가 이제 해야 될 저희 이제 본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 어, 조금씩 이제 영상이 늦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어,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것을, 어, 계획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전문 지도를 받아야 됩니다. 원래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은 또 여의치가 않아서, 어, 또 영상밖에 또 보실 수가 없다면은 그만큼 또 그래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자료들을 한번 오픈을 하겠습니다. 어, 유튜브 영상 팔천 명, 어, 구독자 수. 아, 저에게는 아주 뜻깊은 숫자입니다. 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항상 본분에 충실해서 더 의미 있는, 어, 그런 또 노력으로 여러분들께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어, 피트니스 오일공, 어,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겨울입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체온 유지, 어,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